어떤 사람이 내게 자기가 원하는 것이 실현되게 하려고 여러 차례 노력했으나 효과가 없었다고 말한 적이 있다. 나는 당신이 권한 대로 새 차를 얻기 위해 노력했는데 신용 등급이 낮아서 자동차 대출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물론 시도는 해봤지만 승인이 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나도 그랬던 적이 있었다. 내가 처음으로 이 원칙들을 배우고 나서 새 차를 끌어당기려 했을 때 나는 무일푼이었고 잘 알려지지도 않았으며 끌어당김의 법칙도 갓 배우기 시작했었다. 내 차는 정말 고물이어서 어디를 가려면 밀어서 시동을 걸어야 할 때가 많았고 그나마 차가 고장나서 서면 수리비가 없어 매우 난감했다. 그건 정말 힘겨웠다. 난 새 차 얻는 것을 실현하고자 했는데 매번 내가 원하는 차를 시각화하려고 할 때마다 나의 두뇌 또는 마음이 말했다. 넌 신용이 나빠서 안 돼. 심지어 너는 안정된 직장도 없잖아. 그리고 할부금 낼 돈은 물론이고 선금으로 낼 돈도 없잖아. 마음은 그게 불가능하다는 것에 대한 모든 증거를 내게 들이댔다. 그것이 마음이 하는 일이다. 우리 마음은 부정적인 것에 집중한다. 왜 부정적인 것에 집중하는가? 그건 당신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다. 두뇌는 말한다. 그건 전에 할 수 없었다. 그리고 전에 되지 않았으므로 이번에도 효과가 없을 것이다. 내가 그런 모든 부정적인 생각을 버릴 수 있었을 때만 효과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렸다. 하지만 당신은 그 방법을 여기서 얻을 것이다. 우리는 상당히 심오하게 들어가서 당신 속에 있는 모든 부정적인 것을 걷어낼 것이다. 우리는 모든 부정적이고 자기를 제한하는 믿음을 지울 것이며 무엇이 가능한가에 관해서 다른 차원의 의식을 가질 수 있도록 당신 마음을 열어 젖힐 것이다. 나는 모든 것을 스스로 책을 읽어서 배웠으므로 오래 걸렸지만 당신은 그렇지 않을 것이다. 당신은 새 차를 끌어당길 것이다. 당신이 할 일은 정말로 원하는 것에 집중하면서 부정적인 생각들이 떠나가도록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그 생각들을 표면에 떠오르게 한 후 그 생각, 예를 들어 너는 대출을 못 받아 라는 생각을 사라지게 하는 것이다.
그게 나를 막았던 것 중 하나다. 나는 대출을 못 받을 것이 뻔하고 결국 차를 갖지 못할 거라고 확신했기 때문에 시승을 위해 대리점에 가보지도 않았다. 그게 얼마나 바보 같은 일인가. 나를 제한하는 믿음 때문에 시승조차 못 해본단 말인가? 난 그 문턱을 넘어야 했고 깨달았다. 잠깐만, 내가 차를 갖는 걸 현실화하려면 그게 정말 내가 원하는 차인지 알아보기 위해 최소한 시승 정도는 해볼 수 있는 것 아닌가? 그래서 나는 시승을 하러 갔고 영업사원에게 말했다. 저는 그저 차를 둘러보고 정보를 많이 얻으려고 왔습니다. 그리고 나는 차는 꼭 사야만 얻을 수 있는 건 아니라는 점을 자신에게 다시 상기시켰다. 누가 내게 차를 줄 수 있고 경품으로 얻을 수도 있으며 상속으로 얻을 수도 있다. 당신 삶에 차가 나타날 방법은 많다. 차를 당신에게 끌어당긴다는 것에 관해 생각하지 못했던 어떤 일이라도 생길 수 있다. 그러므로 과거에 생긴 일이 미래에도 꼭 그런 것은 아니라는 것을 마음을 열고 받아들여야 한다. 차를 시승한 후 나는 색깔을 포함해 모든 면에서 그 차가 정말 마음에 들었다. 그들이 내게 서류를 작성해 달라고 해서 나는 생각했다. 될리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자. 자동차 구매와 대출 서류를 작성한 후에 그들이 서류를 가져갈 때 나는 마음을 비웠다. 5시간 후 집에서 친구와 맥주를 마시고 있는데 자동차 대리점에서 전화가 왔다. 대출이 승인되었습니다. 나는 대답했다. 딴 사람이 아닌가요? 저는 조 비테일이고 신용도 없는데요. 그 당시에 나는 싫어하는 그 직장을 막 구한 상태였었다. 그들은 웃으며 말했다. 아니요, 당신이 맞습니다. 와서 차를 가져가세요. 그래서 나는 차를 가져왔다. 그것은 신용이 없는 상태에서 차를 끌어당겼던 끌어당김의 법칙에 관한 나의 최초의 위대한 성공이었다. 정규직도 아니고 수입이 안정되지도 못했던 나는 처음에는 자신에 대한 믿음이 약했었지만 당시에 내 믿음 시스템에 관한 작업을 하고 있었으므로 차를 끌어당기기에는 충분할 정도로 믿음이 성장해 있었음이 틀림없다. 나는 자신에 대해 그리고 실현하기를 원하던 자동차에 대해 믿음이 있었던 것이다.
나는 그 후로 물론 많은 차를 갖게 되었다. 믿음을 굳게 하고 원하는 것에 집중하라. 자동차가 당신에게 들어올 것이다. 어떻게에 대해서는 염려하지 말고 당신이 원하는 것에 초점을 두라. 그리고 당신이 차에 가깝게 가든지 아니면 차가 당신에게 끌려오게끔 영감 있는 행동을 취하는 방법에 관한 명상을 들어라.